빨리 빨리! 더 못 기다리겠단 말이야!
조금만 기다려. 들뜨는 건 나도 마찬가지라고.
맞아! 여기에 캡사이신 맛 쿠키 선배 안 존경하는 쿠키 있냐? 없어.
존경하지 않았대도 이번 트리플 콘컵 선발전에서 반해버린 녀석들도 많을걸.
맞아! 그야말로 얼얼함의 마왕!
캡사이신 맛 쿠키, 그 별명은 별로 안 좋아한대.
그렇다면 매운맛의 지배자!
뜨거움의 화신! 이제 준비 다 된 거지? 빨리 가자고! 이러다 다들 먼저 출발해버리겠어!
자, 다들 모였지? 늦으면 조화 시험의 산맥까지 알아서 뛰어와. 물론 안 늦어도 뛰어가야 하지만 말이야. <laughs> 교장 할배! 한마디 할 차례야!
다들 알다시피 트리플 콘컵은 스코빌리아를 포함한 역사 깊은 새 학교의 행사다. 지난번엔 이기지 못했지만, 아니, 지지난번에도, 지지지난번에도, 지지지 지난번에도 못 이겼었나?
길어요!
캡사이신 맛 쿠키 나와라!
그래! 하지만 이번엔 달라! 우리에겐 얼얼함의 최강자 캡사이신 맛 쿠키가 있으니까. 어떠냐, 캡사이신 맛 쿠키? 이길 수 있겠냐?
질문이 잘못됐잖아! 예, 이긴 다음 뭐라고 싶냐고 물어봐야지! 매운맛은 언제나 최강! 그러니까 스코빌리아는 언제나 최강! 매운 녀석들 중에서도 최고로 매운 내가 있다! 적당적당한 녀석들에게는 절대 안 져!
얼얼함의 지배자, 매운맛의 최강자, 캡사이신 맛 쿠키는 언제나
최고로 화끈하니까! 다 같이 가자! 시험장에 맡겨둔 우승컵을 받아내라!
여기가 시험과 조화의 산맥. 공기가 너무 싱거운데?
조화와 시험의 산맥이야. 어? 저 비공정은...
크랩나이츠다!
매운 향기. 저들이 바로 스코빌리아로군요.
퀸 아망맛 쿠키님, 저희는 이만 들어가죠.
퀸아망맛 쿠키님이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저들이 퀸아망맛 쿠키님을 신경 써야 할 테니까요.
저렇게 커다란 대검을 나무까지 들듯이 들다니!
우리 중에도 저만한 힘을 가진 녀석은 별로 없는데!
쫄지 마. 어차피 제대로 된 매운맛을 본 적도 없는 쿠키들이라고.
크렘나이츠 기사단, 모두 기사에 걸맞은 격을 갖추도록.
예! 다들 빠릿빠릿한데 난 맞붙는 건 언제든 환영이니까 말만 하라고.
잠깐, 어디서 달콤한 향기 안 나?
오, 이 과일 향기는 파르페디아가 왔나 보군.
먼저 와 계셨군요.
마법 비행이 이렇게 어지러울 줄은 몰랐어.
이런 아마추어시군요. 특별히 멀미특효 마법약 한 잔 단돈 5만 코인에 모십니다.
그건 좀...
권해준 성의를 무시하면 안 되지요. 마침 조금 어지러웠는데 한 잔 주시겠나요? 좋네요. 좋아요. 배합도 용량도 탁월해. 무엇보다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군요. 과연 우리의 대표자, 푸른 주스 맛 쿠키입니다.
대표로서의 저력은 확실하다는 거군요. 방심할 수 없겠어요.
파르페디아 쿠키들은 달콤한 만큼 강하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게 정말이야? 그럼 저 쿠키는 얼마나 강한 거야?
우리 이길 수 있겠지?
아하하! 다들 제때 도착하셨군요. 환영합니다.
뭐야?
저는 이곳 조화와 시험의 산맥의 관리자 삼색 아이스맛 쿠키입니다. 이쪽은 대회 안내를 맡은
삼색 아이스맛 쿠키고요.
이쪽은 대회 중계를 맡은 삼색 아이스맛 쿠키. 이쪽은 대회 안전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삼색 아이스맛 쿠키죠. 하하하!
결국 자기 혼자 다 한다는 거네.
개회식에서 뜨거운 재회를 만끽할 준비가 되셨다면 모두 경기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리플 콘컵을 빛내줄 쿠키들이 모두 모였군요. 매번 겪는 일인데도 어쩜 이렇게나 가슴 벅찬지. 이번 트리플 콘컵에도 함께할 수 있어 영광스럽고도 영광스럽습니다. 트리플 콘컵은 세 학교가 수년간의 우정을 이어가며 마침내 한날 한시에 모이는 뜻깊은 시간! 먼 먼 옛날 규율과 혼란이 공존하던 시절, 디저트 괴물들이 들끓는 평원을 달리며 활약한 세 쿠키가 있었으니, 진한 버터의 풍미를 가진 기사와 달콤한 과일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마법사, 그 누구보다도 얼얼한 정신을 가진 전사까지.
어느 것 하나 비슷한 게 없던 이 쿠키 셋은 마치 운명처럼 모든 활약 끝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마주친 세 쿠키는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우리 중 누가 최강인가? 어떤 맛이 가장 강한 맛인가? 세 쿠키는 사흘 밤낮 계절이 바뀔 동안 쉼없이 싸웠지만 결판은 나지 않고 이 조화와 시험의 산맥이 세 가지 맛으로 뒤덮여 본연의 향기조차 잊어버렸을 때쯤 한 쿠키는 말합니다. 제자를 기르자! 우리끼리 결판을 낼 수 없다면 우리의 힘을 계승한 제자들이 얼마나 강한지로 겨뤄보자! 그렇게 헤어진 세 쿠키는 학교를 세우게 되었고 그 뜻을 이어 여기 이 자리에 새 학교가 다시 모였군요. 옛 뜻을 이어감에 도움을 주신 모든 쿠키들에게 새 쿠키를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래전 새 쿠키의 뜻을 이어 가장 강한 맛과 쿠키를 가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트리플 콘컵의 참뜻을 되새기는 경기가 되기를, 그리고 수년간 갈고 닦아온 자신만의 색과 맛을 여기 트리플 콘컵에서 가감없이 뽐낼 수 있기를. 역사와 전통의 트리플 콘컵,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화끈한 경기를 보여줘! 캡사이신 맛 쿠키!
퀸 아망맛 쿠키님! 이들에게 진정한 기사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래! 달콤함에 둘러싸여 있던 녀석들이 얼마나 할 수 있나 두고 보자고!
다들 기세가 엄청나.
우리도 질 수 없지. 파르페디아가 우승이다!
이 달아오른 분위기야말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죠. 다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됩니다. 이것으로 트리플 콘컵 개회식은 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끝내서야 어딘가 허전한 기분이겠죠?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환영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잘 먹었다.
캡사이신 맛 쿠키.
우리 정말 이길 수 있겠지?
너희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약한 소리 하지 마.
뭐야? 분위기가 왜 이래?
교장 할배!
녀석들, 쫄았냐? 이 기회에 알아두라고. 이 세상에는 안 맵고도 강한 쿠키가 많아.
그럼 우린 역시 못 이기는...
나약한 소리는 그만! 스코빌리아를 떠났다고 스코빌리아의 정신을 잊어버린 거냐? 세상은 넓고 강자들이 넘쳐나는 건 맞다. 하지만 기백에서부터 져버리면 진짜로 져버린 것 아니겠어? 안 그러냐, 캡사이신 맛 쿠키? 내일 시합에서 스코빌리아의 전부를 보여줄 수 있지?
하하! 물론이지! 난 언제나 스코빌리아의 앞에 든든하게 서 있을 테니까.
믿고 있어, 캡사이신 맛 쿠키.
이번에야말로 매운맛이 최고라는 걸 보여주자고.
퀴나망맛 쿠키 믿고 있어요. 온 쿠키들에게 모범되는 기사의 모습을 보여줘요.
실내 빛이 눈부시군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 원로님. 그리고 휘낭시에 맛 쿠키님까지.
바닐라 슈가맛 쿠키님의 호의를 맡게 된 휘낭시에 맛 쿠키입니다.
이렇게 트리플 콘컵 행사를 지켜봐온 게 몇 년째인지. 그동안 지켜봐온 작은 빛들 모두 이 대회를 거치며 공화국의 영광에 어울리는 찬란한 빛을 갈고 닦았지요. 퀸 아망마 쿠키, 자네 또한 누구와 견주어도 손색없는 가장 밝은 빛을 보여줄 수 있길 바랍니다. 공화국을 비추는 따뜻한 빛이 자네를 수호할 것입니다. 그럼 이만 우리는 가보도록 합시다. 휘낭시에 맛 쿠키.
예. 퀴나망맛 쿠키, 당신의 빛은 당신의 생각보다 더 먼 곳을 비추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발걸음 닿는 곳이 바로 빛이 이끄는 길이라는 걸.
세상에.
바닐라 슈가맛 쿠키님과 휘낭시에맛 쿠키님이 직접 승리를 기도해 주신다니.
퀴나망맛 쿠키님이라면 분명 할 수 있어요.
스코빌리아라고 했죠? 보기만 해도 맵던데 직접 부딪히게 되면 어떨지.
듣자 하니 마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다더군요. 파르페디아의 마법은 예측 불허라는 말이 있어요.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퀴나망맛 쿠키님이라면 문제 없죠.
맞아요. 어떤 문제가 닥쳐도 단단하게 맞설 수 있는 분이니까요.
물론이죠. 전 무패의 기사로서 언제나처럼 패배하지 않고 승리를 이끌어낼 거예요.
이길 수 있겠지?
푸른 주스맛 쿠키가 해낼 수 있을까?
크림 마법학 수석도 아니고 젤리 방어술의 달인도 아닌 홍보용 마법약이나 뿌려대는 쿠키가 대표인 것부터 잘못됐어.
그래도 마법약 효과만큼은 끝내준다던데?
한 번 먹으면 어떤 수업이든 병결 처리된다는 꾀병약도 있대.
어머나, 정말? 어떤 물약인지 너무 궁금한걸?
소문으로만 듣던 그 약의 실체를 이렇게 확인하게 되는군요.
어? 교수님!
교수님들께서 푸른 주스 맛 쿠키를 독려하고 싶다며 이렇게 직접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표자 푸른 주스 맛 쿠키는 어디에 있죠?
마법약 만들러 들어갔어요.
아무도 들어오지 말라던데요.
방금 막 연회가 끝났는데 벌써 마법약을 만들고 있다고요? 너무 부지런한 거 아닙니까?
그럴까봐 빨리 들어온 건데 한 발 늦어버렸네? 조금만 환경이 달라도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격려는 다음에 해야겠어.
뭐, 물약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 방해하러 온 건 아니니 돌아가는 게 맞겠군요.
격려는 직접 얼굴을 보고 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다. 다들 우리 몫까지 푸른 주스 맛 쿠키를 응원해주렴.
네, 뭐.
아, 매운 공기가 마법약 제조에 영향을 줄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여기까진 매운 향기가 미치지 않는 모양이네. 매운맛의 마왕과 고귀하신 성기사라. 이 정도는 예상 범위 아니지요? 그보다 주문한 재료들이 대회장까지 제때 도착했으면 좋겠는데. 넘쳐 흐를 뻔했네. 아직 만들 게 더 많이 남아있으니까 집중해야지, 집중!
경기장에 모인 여러분 모두 좋은 밤 보내셨나요? 시험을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한 룰을 소개해드립니다. 트리플 콘컵은 총 3가지의 시험으로 진행됩니다. 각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승자는 옛 쿠키들이 남긴 특별한 유물을 얻을 수 있는데요. 과연 시험의 승리의 유물을 얻어내고 최종 우승컵을 쥐게 될 쿠키는 누가 될까요? 풍미 깊은 삼색 아이스맛 쿠키로서 한마디 하자면 역시 반죽에 깊은 풍미가 느껴지는 고결한 기사가 우세하지 않을까요? 아니죠, 아니죠. 매콤한 삼색 아이스맛 쿠키로선 화끈한 저력을 가진 스코빌리아가 훨씬 우세합니다. 저 달콤한 삼색 아이스맛 쿠키의 생각으로는 역시 달콤한 디저트의 힘을 십분 활용한 파르페리아가 우세가 아닐지. 하하, 네, 결국 막상막하라는 소리가 되겠군요. 자, 다들 경기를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드넓은 창공이 굽어보고 푸르른 대지가 떠받들어주는 이곳 조화와 시험의 산맥에서 대망의 트리플 콘컵 그 첫 번째 시험이 막을 올립니다. 이 방송은 파르페디아의 마법도구 블루베리 천리안으로 송출해드립니다. 가루 하나도 놓치지 않는 정교함으로 경기장 곳곳까지 중계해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말씀드리는 순간 참가자들이 경기장에 입장합니다.
얼얼하게 가자!
우승은 캡사이신 맛 쿠키다!
빛의 축복이 나와 함께 하리니!
퀸 아망맛 쿠키의 승리는 약속된 것입니다!
와, 다들 활기차네요.
아, 파르페디아, 이겨라!
하하하! 다들 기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 이 열기가 가시기 전에 빠르게 첫 번째 시험 종목을 발표해볼까요? 트리플 콘컵 그 첫 번째 시험! 시험 종목은 바로 봉화의 불 붙이기입니다. 참가자 여러분들의 각 진영에서 불타고 있는 횃불이 보이십니까? 스코빌리아는 붉은색, 크랩나이츠는 노란색, 파르페디아는 파란색 횃불을 들고 경기장 한가운데에 있는 트리플 콘컵 모양 봉화대에 불을 붙여주세요. 제한 시간이 끝날 때 봉화에서 불타는 불꽃의 색깔이 무엇이냐? 그에 따라 승자가 결정됩니다.
최고로 화끈한 녀석이 이긴다 이거지?
첫 시험부터 힘싸움인가요? 이거 참.
여러분은 봉화 근처에도 못 갈 거랍니다.
하하하! 저력을 마음껏 뽐낼 기회지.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시험 시작합니다!
하! 저 쿠키 근처에만 가도 공기가 너무 뜨거워.
하하! 검으로 막는다고 막아지는 얼얼함이 아닐걸?
이야, 이거 끼어들 틈도 없네요.
얼얼함의 끝을 보여주지!
아! 경기장이 온통 불바다로!
이 무지막지한 힘은 대체 뭐람?
하하! 이 틈에!
와! 가자! 캡사이신 맛 쿠키!
역시 첫인 상대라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달려드는 돌격파. 하지만 이럴 줄 알고 다 준비를 해왔단 말이죠.
지금 한가롭게 주스 한잔 할 때가 아닐 텐데요.
저도 압니다. 에이!
아니, 갑자기 불길 사이로 달려드는 푸른 주스맛 쿠키!
뭐? 잠깐! 그러다 바싹 구워진다고!
자포자기 한 건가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한 사이 푸른 주스맛 쿠키가 봉화에 불을 붙입니다. 하지만 과연 푸른 주스맛 쿠키의 상태는?
<coughs> 매워라.
이럴 수가! 멀쩡합니다! 다행인지 불길도 점점 사그라드는군요.
<laughs> 어떻게 가능했는지 궁금하시다면 소개해드리죠. 제가 만든 특제 마법약.
어디 이대로 둘 것 같나요?
아!
푸른 주스맛 쿠키를 튕겨내고 달려드는 퀸 아망맛 쿠키, 그리고 노란색으로 타오르는 봉화! 그야말로 결과를 예상할 수 없는 싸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습니다!
<laughs> 너 마음에 드는데? 불길에도 겁먹지 않는 녀석은 우리 애들 말곤 처음이라고. 그럼 어디 이것도 돌파해봐라!
아이고!
휘청거리는 푸른 주스맛 쿠키, 그리고 아니 이럴 수가! 캡사이신의 주먹 한 번에 경기장이 마치 화산지대처럼 갈라졌습니다!
세상에!
튀어나온 지역을 밟고 순식간에 뛰어오른 캡사이신 맛 쿠키! 손쓸 틈도 없이 순식간에 봉화에 불을 붙입니다!
와! 캡사이신 맛 쿠키! 멋있다! 저도 꽤 튼튼한 반죽이라 자부했는데 이건 쿠키 수준을 넘어섰잖아요.
비실비실한 쿠키 서러워서 살겠나요? 헷!
와! 연기? 너 뭘 던진 거야?
이제야 설명할 시간을 주시는군요. 기뻐라. 제가 만든 특제 물약. 사건은 모두 안개 너머로죠.
블루베리 천리안을 보면서 말하고 있어.
그럼 저는 이 틈에
어디에? 빛의 축복이 함께하리라!
눈부셔.
우와, 안개가 밀려난다. 불꽃은 무슨 색이지?
우와! 노란색이다!
아이고, 횃불에 언제 될지 모르는데 안개 속으로 뛰어들 줄은.
당신도 하는데 나라고 못할 것 없죠. 그 어떤 고난도 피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크렘나이츠의 기사도니까!
캡사이신 맛 쿠키가 솔직한 돌격파라면 이쪽은 말 그대로 정직한 기사 그 자체. 이런 단순하고 세상 물정 모르는 쿠키들이라면 그걸 써먹어봐도 되겠는걸?
그야말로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승부! 반죽에 빛의 축복이 내렸다는 퀸 아망맛 쿠키, 그리고 마왕이라 불리는 캡사이신 맛 쿠키까지! 두 쿠키의 엄청난 기세가 돋보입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1분! 과연 이변은 일어날 것인가? 말씀드리는 순간 캡사이신 맛 쿠키가 움직입니다!
상관없어. 몇 번이고 다시 불 붙일 테니까.
크렘나이츠의 기사는 꺾이지 않는답니다!
얼얼함의 끝을 보여주지!
빛의 축복이 함께하리니! 하!
시간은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13초, 12초!
그대로 둘 것 같나요?
어디? 몸통채로 날려보내드리죠! 으악! 뭐?
뭐야? 저거 진짜 잼이냐?
그렇게 깊게 베이진 않았을 텐데. 방금은 일부러 겁나를 쓰지 않았다고요.
6초, 5초, 4초!
저 녀석이 진짜 쓰러진 거라면 빨리 치료해야 해! 이봐! 삼색 사회자!
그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에?
2초! 마지막 순간 새파란 불꽃이 경기장을 장악합니다! 첫 번째 시험 종료!
거짓말!
당황한 참가자들이 주춤한 사이 바르페디아의 푸른 주스맛 쿠키가 승리를 거머쥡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남아있지요. 첫 번째 승자에게 주어질 유물은 바로 이겁니다.
이 유물로 말할 것 같으면 세 쿠키 중 가장 얼얼했다는 스코빌리스키의 B급이라는데요. 과연 그 안에 담긴 비밀은 무엇일까요? 자, 푸른 주스맛 쿠키 와서 받아가시죠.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법약 제조사 푸른주스맛 쿠키예요.
거짓말! 방금 정말로 잼을 토하고 있었잖아요.
이런, 아직도 놀란 얼굴이네요. 특별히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드리죠. 학교엔 땡땡이 치고 싶은 쿠키분들이 아주 많죠. 땡땡이를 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나요? 바로 병결입니다. 이건 그런 쿠키들의 욕망을 캐치해 제가 만들어낸 역작! 몸을 차갑게 식은 반죽처럼 만들어주는 마법약. 나 살아있니? 에요. 제 마법약 중 가장 인기가 많죠. 당연하지만 고객 명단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드립니다.
하지만 너 분명 베인 상처에서 잼이...
잼은 약간의 연출이랄까요? 시각적 충격이 있어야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요. <laughs> 다들 너무 순진하시다니까. 지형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신의 보살핌을 받으며 이런 커다란 대회에 나왔다면 쿠키 한둘쯤 바스러져도 눈 하나 까딱하지 말았어야죠. 언제까지 여유를 부릴 셈인지. 이래서 타고나길 강한 쿠키들이란. <laughs> 그래도 그 덕에 제가 이길 수 있었으니 감사하다고 해두죠. 그럼 전 이만 실례.